그 선수입니다. 기마 차림 같죠? 상대부 후수 기마, 원악마 이런 분이에요. 자, 우리 그 진마 쪽에 조를 열고 거의 정석화 돼 있습니다. 마진추. 빠르게 면포. 자, 일단 차길까지. 좋아요. 차가 그 빠르게 나가서요. 아, 그 자한악마 그 정형입니다. 이 좋은 장기예요. 좋습니다. 일단 조를 한번 열고 싶어요. 그 상이 그 나갔을 때 변화. 자, 거의 띄우겠죠. 그렇겠죠. 자, 여기까지 하고, 자, 그 진궁이라 하죠. 그 일명 그 삐뚤구. 자, 정확한 그 명칭이 진궁자리입니다. 네. 자, 3번 닫고요. 자, 기마까지 차고 포를 넘다. 그리고 기포 한번 논다. 이 그 정도. 자, 포를 이렇게 넘고요. 자, 그 아낌없이 기포까지. 자, 그렇죠. 응수하겠죠. 일단 궁 내리고. 자, 차가 이제 빠지는 타이밍 좀 보고 있고, 상대 차가 들어서면은 자, 그때 한번 빠지겠습니다. 아, 그 지금도요. 그 빠져야겠네. 그 미는 맛이 있네요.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그 상대분은 여기가 그 약점입니다. 아무래도. 자, 일단은 포를 한번 넘고 싶어요. 넘고. 자, 여기를 그 약점 이제 삼아가지고 차가 침투하고요. 그 누르는 한 수 보고 있고요. 아니면 지금 바로 올리고 이렇게 싸움을 붙였을 때, 자, 여기에 따른 변화. 자, 먼저 올렸을 때 변화 어찌 될까요? 예, 자, 취하고요. 그 상을 이렇게 살리기 위해서 포를 넘겨야겠죠. 아무래도. 그렇겠죠. 자, 일단 그 누릅니다. 차를 씌운다. 그 열고 넘어 장군에. 근데 그 상이 이런 식으로 그 나오는 변화 있고. 그래서 자, 일단 그 일감조로 눌렀을 때, 자, 포가 이렇게 살을 찾아 이런 변화가 있는데, 자, 이거보다요. 자, 차를 씌운다 넘어 장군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아까 같은 경우는 그 상이 이렇게 변으로, 자, 오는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, 이거 그러네요. 자, 장군의 그 하나 작긴 한데, 자, 우리도 이 조리 하나 들어가죠. 자, 일단 그 살려야겠네. 이거는, 아, 이거, 자, 타협 봐야겠네. 그 아닌 말입니다. 그 마가 뜬 한수, 마가 떴을 때 이런 자리를 보기 위해서, 그 또는 이런 자리를 보기 위해서 마가 뜨는 수. 나중에 마가 이탈하면 상대분이 차가 이렇게 조리를 잡는 맛이 있죠. 야, 이거는 좀 갈등이 되는데, 자, 이 좋습니다. 올리고 차한테 여기 맞으면 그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병을, 그렇죠. 그 잘 두시네요. 자, 다시 한번 기포를 통해서, 아, 그 당기고, 이거 뭐예요? 그 밀게 쓴다. 미는 한 수 노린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민다는 얘기인데, 일감조로 한번 올려야겠네. 여기 올리고요. 좋습니다. 그 여기 그 밀리는 게 너무 안 좋으니까.
지금 다리가 이 두 개인데 그 하나면 그 포가 이렇게 상을 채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. 물론 뭐 포가 그 살을 취한다 그런 변화인데, 일단 차가 올라가서 한 수 이제 바꾸시기도 해요. 여기를 당기고 그 밀게 쓴다, 그 미는 변화가 있겠죠. 자, 지금 여기 올렸을 때, 자, 이 변화 어찌 될까요? 자, 그 좋습니다. 그 아무래도 이 감각적으로 여기까지는 한 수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당장 뭐 조를 이렇게 걸겠는데 마가 있으니까 설마 뭐 말을 차고 조를 차겠어. 상이 또 들어가죠. 자, 그런 부분이죠. 자, 그 면상 찼을 때 변화 보고 있습니다. 자, 면상 찼을 때 변화. 자, 이 좋아요. 그 면상을 통해서 차가 침투한다. 대차는 수 보기 위해서. 자, 우리 차가 좀 놀고 있네. 그럴 바에 이런 식으로, 자, 침투를 통해서. 자, 이거는요, 물론 뭐 대차자가 있는데 포가 개살을 차는 수, 자, 이런 수 좀 보고 있고요. 그 쌍차니까요. 자, 좋습니다. 대차를 한다. 그 예컨대 이런 식으로 대차하면 상대차가 빠지는 맛이 있고, 그 여기 대차는 대차를 통해서 차후에 포가 상을 찬다. 그 여기보다 여기가 좀 맞지 않을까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차후에 이렇게 상이 좀 위험하지 않을까 싶어요. 네. 자, 취하고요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차한테 병이 걸려있죠. 병을 이렇게 살리기 좀 애매하죠. 그 포한테 또 상이 이제 걸려있고. 아, 그 살린다. 자, 이거 뭐예요? 그 취했을 때 그 가두게 쓴다. 아, 포 이제 활용 이제 못하게. 자, 일리가 있는데요. 자, 그래도 취했을 때 차후에, 자, 보죠. 아, 이거는 그 기세상 그 잡고 싶네요. 취했을 때 상대분이 가둔다는 얘기인데 그렇겠죠? 자, 병을 걸면 그 당깁니다. 그래서 조를 일단 올리고 그리고 병 하나 취하자. 자, 그 어떻습니까? 자, 이거는 뭐 급히 대응할 필요 없고, 예. 자, 원래 계획대로 병 하나. 자, 병 하나 살리기 어렵죠. 자, 하나 그 단점이 있다면은 그 귀환이 어려운데, 자, 이거는 먼저 잡아야겠네. 일단 그 잡고 뭘로 잡습니까? 예. 자, 차가 또 취하고요. 자, 포가 말을 취하겠어. 이런 수. 그 일리 있습니다. 그래서 일감조로 한번 띄워야겠네. 이거는 띄웠을 때. 아, 침투해요. 포가 말을 취하겠어. 그리고 상을 취하겠어. 그 상은 이렇게 맞으면 곤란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자, 포를 한번 넘겨본다. 아니, 우리 포가 이렇게 멱을 막고요. 포를 이렇게 추궁을 좀 해본다. 멱을 막는 수가 어떨까 싶습니다. 멱을 막고. 자, 상대 이 포 때문에 그 귀환이 그 안 되는데, 자, 포가 말을 찬다. 그리고 차가 조를 찬다. 그 어쩔 수는 없고요. 아, 그 넘습니다 그냥. 자, 그럼 그 귀환을 시켜요. 자, 일선자리 맞겠죠?
자, 그 여기 그 전투에서 제가 득을 좀 봤어요. 상을 취하고 병을 취하고 득을 좀 봤습니다. 자, 이 차를 한번 쫓아볼까요? 차를 이렇게 쫓고 나서 변화. 차를 이렇게 피하게 만들어 놓고, 그리고 포를 넘다. 네. 자, 하기포 자리가 조금 더 어떨까? 네. 자, 하기포를 통해서요. 자, 면상이 지금 말을 거는 변화 이 보고 있는데, 자, 이 수가 어떨까 싶습니다. 좀 그럴싸하지 않을까요? 자, 그 말을 이렇게 살리기 위해서, 자, 거의 그 이 자리를 또 가야 되는데, 아, 이 강수가 좀 나왔어요. 자, 취했을 때, 아, 이 거기를, 이거는 그 상대 그 주문이 잡아달라. 그 저는 일단 말을 먼저 잡고 싶네요. 네, 좋습니다. 그리고 나서 포를 취한다. 포를 취하면 당연히 차가 잡을 것이고, 좀 더 효율적으로, 자, 이런 식으로. 네, 그래, 수고했습니다. 어렵네요. 자, 선수입니다. 워낙 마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그 기마 후수 이런 분이에요. 상대 기마 쪽에 줄을 열고 마진추. 자, 빠르게 면포. 중앙에 줄을 열고 타이슨 장기 자랑, 타이슨 권법 가보죠. 자, 이런 식으로. 예. 자, 차가 빠지면요. 좋습니다. 자, 취했을 때, 잡았을 때, 자, 말 이렇게 걸었을 때, 자, 오랜만에 그 나옵니다. 그 타이슨 권법, 그 초창기 포진. 자, 오랜만에 그 나오네요. 자, 이 포진은 거의 그 20년 그 넘은 것 같은데, 자, 그 초이 입장에서 그 약간 더 우세하지 않을까 좀 싶어요. 그 마가 뜬다, 차를 건다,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냥 이 정도. 그래요. 그 장군을 통해서, 자, 그 상머리 한번 누른다, 이 정도. 아, 궁이 이렇게 내려갔는데, 궁이 내려간 게 그 문제 한 수가 좀 될 수 있는 게, 그 상이 뜬다, 그 장군의 수 한번 내기 위해서. 자, 물론 마가 지금 조를 걸고 있긴 있는데, 이거는 그 맷집으로 커버하고, 그 상이 뜨는 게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? 자, 다음에 그 상장군이 그 어찌 됩니까? 자, 이 가장 이 무난한 게 그 마가 조를 이렇게 걸었으니까, 자, 응수하는 게 좀 가장 이 무난했죠, 여기를. 이거는 그 기세입니다. 그 상이, 아, 이 너무 싫다, 이 마가 그 상을 차면 가장 이 보통인데, 그 실리적으로 손해니까. 그런 식으로. 이것도요, 지금 차가 그 병을 취하고 나서 변화. 자, 이거 계속 이 기세를 이렇게 두면 어떨까요? 자, 취했을 때, 자, 지금도 그 조를, 그런가? 아, 이 노타임인데 상장군이 불편하지 않을까요?
그런가? 차가 그 살을 취했을 때 계속 기세 그 진행 한번 가보겠습니다. 포를 이렇게 잡는 맛인데 맷집으로 이제 커버 하고요. 살을 취했을 때 그 자신감 있게 살을 취했을 때 그렇죠. 여기까지 뭐 기분을 낼 수 있어요, 상대분. 자, 말을 취했을 때 포 이렇게 너무 장군인데 보죠. 자, 국만 뭐 틀면 그만 아닐까? 자, 상대분은 지금 포 넘어 장군을 칠 것인가? 살을 이렇게 한번 닫을 것인가? 그 두 가지 보고 있습니다. 아, 그렇게요. 야, 이거는 좀 잘못됐죠? 알기 쉽게 차장군의? 지금 차장군의 그 외통각입니다. 막을 수가 절대 없네요. 네. 자, 이 정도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